네, 드디어 다시 돌아온 공믈리에.
네.
그동안 사실 저희가 공시 소식을 많이 전해드리지 않았는데 특별한 게 없어서.
안 전해드린 이유도 뭐 특별한 것도 없었을 뿐더러 헷갈려요.
네.
시장 안 좋을 때 굳이 많은 것들을 얘기해봤자 아 그럼 사란 얘기야? 이게 돼버리잖아요.
오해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게 혼선을 줄 수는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이제 공시를 자제했던 거고, 오늘도 공물리 첫 번째 종목 볼까요?
맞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예.
네.
우리가 이제 어제 잠깐 공시에서 얘기를 드렸는데 MS 오토텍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네.
MS 오토텍.
MS 오토텍.
자, 공시 한번 살펴보시죠.
네.
어제자 공시죠.
회사 합병 결정.
예, 회사 합병 결정이 나옵니다.
네.
여기에 보면
네.
이 회사가 무슨 회사냐?
네.
소규모 합병 여기 나오죠.
그렇네요.
명신산업이라고 나옵니다.
명신산업 황성 주식.
소멸회사는 명신산업 황성 주식회사입니다.
그러네요.
그죠?
그러네요.
자, 이 명신은 뭐 하는 회사냐? 최근에 공시나 뉴스 같은 걸 살펴보시면 중국의 이제 큰 회사죠.
네.
전기차 회사. 패러데이퓨처. 일명 이제 FF 따갖고 차 모델명은 FF 뭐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근데 이 패러데이 퓨처가 테슬라와 비교할 만한 회사다. 미국의 테슬라, 중국의 패러데이퓨처.
테슬라와. 오.
왜냐? 굉장히 앞서 있어요.
어디 가요?
이 전기차 기술력에서.
그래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LG화학의 배터리를 쓰고 한 건 있어요.
네.
근데 이 패러데이 퓨처는 제로 100, 그러니까 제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게 2점 몇 초래요.
네.
엄청 빠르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테슬라도 2점 몇 초래요.
정말, 정말 비슷하네요.
그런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발전했다고요, 기술력이.
그 페라리가 제로 100이 한 3초대거든요.
네. <gasps>
그 페라리보다 더 빠르다는 얘기예요.
와, 진짜요?
단 없는 거는 우왕 이게 없다 뿐이지. 그게 전기차니까 그게 없다 뿐이지.
<laughs>
굉장히 순간 가속력이 좋다는 얘기예요.
기술력이 정말 뛰어난 거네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물론 이제 지속성의 문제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기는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네.
그렇잖아요. 그죠? 그 지속성의 문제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술력은 굉장히 많이 따라 붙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패러데이 퓨처의 위탁 생산을 한국에서 어디로 했느냐?
네. 네.
현대, 기아 아니에요. 쌍용 아니에요. 르노 아니에요.
어디예요?
바로 명신입니다.
<gasps> 그렇군요.
바로 대다수의 그 명신의 대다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데가 어디냐? 바로 MS 오토텍입니다.
그래서 어제 얘기 드렸는데 오늘 이게 오늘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올랐어요.
맞아요. 빨간불을 켰더라고요.
그리고 뭐 장중에는 한 5% 가까이 올랐었는데,
와.
저는 더 간다고 보는 입장은 뭐냐면, 이 회사, 우리나라의 대기업도 아닌 회사가 위탁 생산을 맡았다.
네.
그리고 판권도 가지게 되었다.
와.
이거 어마어마한 사실은 호재예요.
맞아요.
심지어는 이 패러데이 퓨처를 제2의 테슬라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관점에서 보죠. 그러면 위탁 생산을 맡았는데 그럼 규모는 어느 정도 되느냐?
<gasps> 어마어마한 호재인데요? 네. 네.
25만 대 위탁 생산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구체적으로 왔다 갔다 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이건 거의 확실시 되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보신다면 명신은 비상장이에요.
네.
비상장. 근데 엠에스오토텍이 대다수의 지분을 갖고 있고, 명신이 엠에스오토텍 이제 슬슬 준비하는 게 보이죠.
네. 네.
소멸회사. 자, 이거 소멸시켜버리는 거예요.
맞아요. 소멸을 해버렸다.
명신산업, 황성 이런 것들 소멸시키면서, 자, 이 엠에스오토텍의 확고부동한 모멘텀이 되기 위해서 움직여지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더라도 엠에스오토텍 지금 이 공시에 냄새만 맡더라도 엠에스오토텍의 장기 성장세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예측 가능한 영역에 놓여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공시를 잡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저점이에요, 아직.
네. 네.
예, 그러니까 아직 크게 오른 바가 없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저점에서 잘 모아간다면 충분히 시세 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지금 차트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저점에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지금 현재.
그렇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종가가 6,360원으로 1% 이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어쨌든 지금도 저점이니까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대표님, 저희 오늘 그러면 엠에스오토텍은 여기까지 보면 될까요?
예.
네.
자, 첫 번째 공시는 엠에스오토텍이었고요.
네. 네.